어, 이거는 뭐야?
와, 여기 엄청 좋다.
와!
옷을 일단
더우니까 빨리.
짜잔. 어? 어, 뭐지? 보너스라서? 용돈인가? <laughs> 언니!
응?
오늘 편지 봉투가 달라. 어? 보너스하고 썼어.
와우.
뭔지 궁금하다. 보자. 뭐야? 헉? 우와, 뭐야? 헉? 예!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이렇게 썼어. 해운대 걸렸으면 좋겠다. 해운대. 짠짠짜잔. 어, 뭐야?
어?
뭐야? 가평 물놀이 간다고?
가평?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그래? 아, 가평. <laughs>
아, 왜 이렇게. 나는 워터파크.
뭐야?
어!
뭐 다 가평 물놀이 뭐야? 너 기계 만져놨어? 언니가 밤에 어? 가평 가고 싶어서 만져놓은 거 아니야? 다른데 진짜 돌려보자. 가평만 계속 나오는지. 어잉?
어?
어, 기계 만져준 거 아닌데? 몰라, 나 해운대 다시 할 거야. 놀이동산 왔어.
어, no no no.
아, 싫어. 패스.
아, 가평 나, 가평 나.
진짜 가평 가라는 거야? 나 죽을 수도 있는데.
왜?
아, 나 너무 싫어, 가평.
Paradise, 너는 나의 paradise. 햇살 가득 beautiful sky, beautiful days. 눈부신 나만의 summer.
아, 이거 엄청 좋다, 언니.
뭐야?
와, 저기 봐. 엄청 높아.
와, 와, 와우.
와, 누구 탔었나 봐. 너무 높아.
야, 와!
와, 저거 뭐야? 와, 어떡해.
사람들 날라가!
사람 나는 것 봐. 근데 저거 엄청 무섭겠다, 언니.
어.
아, 괜찮아요. 네.
와! 너무 좋아하고 있는데? 어, 어, 사람.
누가 죽는 줄 알았어.
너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언니, 어떡해.
뭐야. 난 절대 못하겠어.
어머. 언니, 나, 나도 못해.
어? 이거는 뭐야?
와, 여기 엄청 좋다.
와!
근데 저기 봐, 엄청 이뻐. 와, 나 높은 거 빼고는 이런 건 다 할 수 있어.
오.
재밌겠다. 우리 빨리 하고 싶다.
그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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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갑시다.
어, 왜 이렇게 더워?
그러니까 더우니까 빨리 들어가죠.
그니까. 옷을 일단 챙겨서.
더우니까 빨리.
응?
래시가드 챙겼지? 표정 왜 이래?
어, 아침에 챙긴 잠시만. 아, 뭐지?
에? 응?
아니,
야, 그거만 갖고 가면 되는데.
아니, 어제 밤에 딱 넣어놓고 잤거든?
그러면
이거 선크림이랑 그래서 챙긴 거거든?
아니, 선크림, 선크림 없어도 되는데. <laughs> 어떡해.
어, 어떡?
그럼 이거 입고 들어갈 수 있어?
그럼 나 집에 뭐 입고 가? 대여해주는 건 없나?
여기는 빌려줄 수 있는 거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 라이프 베스트.
어떤 거? 아, 조끼?
어.
그럼 나 어떡해?
뭐 빌려줄 수 있는 사람 없나? 그게 뭐야? 아, 저기요, 혹시 이거 빌려줄 수 있나요? 아, 괜찮아요? 어, 감사합니다. 야, 나라야! <laughs> 됐다, 됐다! 너 이거 입으면 되겠다, 어?
아, 이거, 이거 입으라고?
어, 이거, 이거 지금 입고.
이걸 입는다고?
어.
어, 이거 완전 어, 아줌마 건데?
그럼 너 어떻게 할래? 집에 갈래? 아니면 여기서 좀 놀래?
진짜? 헐. 아, 완전. 음.
왜, 왜, 나, 왜?
언니가 이거 입으면 안 돼?
어, 그럼 너 뭐 입어? 내 거? 저기요, 누구 실수인데.
어떡해.
괜찮네. 옷 사이즈 딱 맞네. 근데 편하겠다. 그리고 안 타. 너 아예 안 타.
아니, 안, 이거 안 벗겨져, 근데?
바지 너무 이거 어떻게 입어? 우리 그냥 가서 사 입고 오면 안 돼, 다시?
제발. 여기?
어.
여기 옷가게 막 파는 데 없지?
밖에 다시 나갔다. 이거 어떻게 타?
아, 진짜.
저는 그 바지가 너무 창피했어요. 솔직히 옆에 남자들이 지나갔잖아요. 어머, 웃을까 봐 저 바지 이렇게 올리고 있었어요. 이거 왠지 그 농장에 김매러 온 느낌이라서 꽃다지 막 이렇게 있잖아요. 너무 촌스러워갖고. 아, 아. 이거 어떻게 타.
아, 가자. 놀자. 어차피 누구 봐, 안 봐.
아니, 바지가 너무.
You got me wrapped up around your finger. I do anything for your love now. And when you touch it, the feeling lingers. Takes me up so high I can't come down. You got me wrapped up.
됐다. 재미없었다고? 나 너무 재밌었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앉아요?
아, 이렇게? 어, 엄마!
오케이, 손잡이 잡고 다리 피세요.
아, 다리
저희 안전벨트 없어요?
네.
그럼 이거 어떻게 날아가나?
이게, 이게 여의 안전벨트. 천천히 가주세요! 빨리 가주세요! 아, 엄마!